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현 시점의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한 브리핑들, 자, 그리고 최근에 코스피 3000을 돌파한 지는 꽤나 되었죠. 자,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자, 그리고 당연히 코스피 3000 뚫긴 했지만 절대 지금도 늦은 게 아닙니다. 하반기에 지금부터 주목해야 될 섹터, 종목들, 자, 그리고 이와 함께 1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들로 준비해봤으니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다시 정신을 차린 것 같죠. 지금 이 주식 양도세 관련해서 정말 시끄러웠는데 이 대주주 기준 다시 50억 원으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것으로 무게추가 이렇게 다시 돌아가고 있다. 유지를 할 걸로 보여지고 있죠. 자, 사실 이건 우리 같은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자, 청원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무려 12만 명을 돌파를 했단 말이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건 지난해 금투세와 마치 동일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 시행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국내 증시 반등이 나와줬죠. 지금 이 코스피도 1.6%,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8% 반등이 나와줬고, 자, 그러면서 중요한 지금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아쉽긴 하지만 외국인 기관들의 이런 순매수 주체가 되어주고 있죠. 자, 역시나 지금 이런 금투세 그리고 대주주 기준 이런 이슈를 만들면 이슈가 되는 거고, 이 이슈를 덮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던 부분들 금세 회복이 되기 마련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설명을 좀 드리자면 또 하나의 호재가 떴죠. 최근에 이 한국이 미국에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 이 관세 협상을 했는데 이번에 이 투자건에 대해서 원전도 포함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두산이 웨스팅하우스를 또 한번 인수에 대한 검토가 나오냐. 자, 지금 이런 이슈가 터져버렸는데, 자, 그러면서 원전 업계에서 어떤 말이 나오고 있습니까? 결국에는 두산이 직접 미국의 공장을 다시 한번 건설하는 건 현실성이 낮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 인수 검토를 할 만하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와주고 있죠. 자, 결국에 인수하게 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미국에 어떤 게 생기게 되죠? 현지 법인이 만들어지는 부분이고, 자, 그렇게 된다라면 지금 이 미국의 투자건들 오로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결국에 이번 이 미국의 투자건 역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다들 아시다시피 이 체코 원전 관련해서도 지금도 본계약 체결에 대해서 거의 다 왔죠. 자, 그리고 SMR 관련해서도 전세계 진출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지금 이 가스터빈 SMR 제조 역량에 대해서 확대를 하겠다, 무려 1조 원 이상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직접 밝혔죠. 자, 이 정도로까지 투자를 한다라는 건 지금부터의 이런 수주건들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고, 자, 바로 나와주고 있죠. 수주 잔고가 얼마입니까? 지금 수준으로만 따지더라도 16조 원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분기만 하더라도 신규 수주가 얼마입니까? 2조 원이 되죠. 자, 지금 이 수주 잔고가 이 정도 된다라는 게 바로 이 실적까지 받쳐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결국에 어떤 말이 나오고 있죠? 2025년부터 2027년도까지 영업이익이 연평균 50% 이상 증가가 전망이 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다수 이런 증권사들 목표가 상향을 했죠. 10만원 이상까지 바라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도 많이 올라온 자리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지금 이런 건 기대감만 가진 종목들에 빗대어서 할 수 있는 말이고, 지금 이 실질적으로 이 정도의 수주권을 가지고 있다. 자, 수주를 이 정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어떤 거다 말씀드렸죠. 결국에 실적으로 돌아오겠죠. 자, 주가라는 건 실적이 이렇게 받쳐줘야만 어떻게 됩니까? 적정 주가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지금도 올라온 자리는 맞지만 이 적정 주가까지는 올라가지 못했다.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자, 저는 당연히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지금 언제였습니까? 지난해 11월부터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렇게 모아가고 있었고, 자, 그 이후 분할 매수로 두 번이나 저희가 진입을 했었죠. 자, 이 당시 가격이 얼마입니까? 2만원 채 안 되는 가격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말이 많았었던 지금 이 두산 관련해서 합병 소식이 있었죠. 이 당시에도 제가 지속적인 브리핑을 드렸었고, 결국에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이 체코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이거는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제가 이런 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이 3만원을 돌파를 했다. 지금 수급까지 붙어준다라면 상단으로는 훨씬 더 크게 열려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추천가 대비 무려 3배 이상 300% 이상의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습니다. 자, 이처럼 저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추천을 드렸고 지금까지도 가지고 왔죠. 그리고 300% 이상의 정말 큰 수익을 달성 중에 있죠. 자, 헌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도 올라가야 될 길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앞으로도 꾸준히 제 관심 종목일 수밖에 없고 가지고 가야 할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정보들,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제가 영상에서 보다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불과 1, 2개월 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코스피, 코스닥 국내 증시가 크게 상승이 나왔죠. 자, 헌데 아직 제대로 수익을 못 챙기고 있다, 돈을 못 벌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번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죠. 자, 최근에 코스피 3000을 돌파했습니다.
자, 헌데 나는 아직 이 돈을 못 벌고 있다라고 하신다라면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이 투자의 방법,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진행했었던 이 1기 프로젝트는 굉장히 성공리에 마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지금부터도 올 하반기만 하더라도 먹어가야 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1기 프로젝트에서 추천드렸던 이런 종목들 수익률들 짧게 한번 체크해보자라면, 자, 먼저 빼놓고 갈 수 없는 종목이죠. 작년 말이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고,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분할 매수로 두 번 진입을 했죠. 이 당시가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추가적으로 3만원이 넘었을 때도 지속적인 전망 브리핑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결국엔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중요한 3만원 부근을 돌파를 했고, 자, 훨씬 더 상방으로는 크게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바로 이 당시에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가 7만원까지, 자, 무려 3배 이상 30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시켜 드렸던 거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바로 이 HM파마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지금 작년에 상장했던 신규 상장주였고, 지금 이 글로벌 1위 기업 암웨이와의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 자, 더욱이나 중요했던 게 국내 기업들 역시도 지금 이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이 채 안 되죠. 900억 원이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해 볼 만하다. 자, 그리고 HM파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바로 상장하고 직후 이렇게 빠졌을 때 추천을 드렸고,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2배 이상 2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엔비디아가 상승세가 나오고 있을 때 지금은 우리 유리기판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말씀드렸죠? 자, 유리기판 대장주라 볼 수 있는 SKC, 그리고 조금은 중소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필옵틱스까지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SKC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 구간 10만원 구간에 추천드리고 더블까지도 올라왔었죠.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찬가지로 2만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서 추천드리고 2배 이상까지도 이렇게 올라와 줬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 시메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22,000원대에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었습니까? 바로 이 로봇 관련된 이런 기업이었는데 SK그룹과의 이런 연관성이 있는 이런 기업이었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2만원 부근 바로 이 당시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 더블 이상 고가 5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사명이 변경되었었죠. 바로 이 한화비전, 이 당시에는 한화인더스트리 리얼 솔루션즈였고, 자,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또 한 번 이 종목 역시 두 번이나 분할 매수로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던 이 하이닉스발, 지금 이 TC본도 수주가 나와줄 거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 당시에 터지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에 상한가까지 올라갔고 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죠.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한화비전 제가 이렇게 두 번의 분할 매수 추천을 드렸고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7만원까지 2배 가까운 수익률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빼놓고 갈 수 없는 섹터죠. 바로 이 전력 관련해서 LX 일렉트릭 그리고 LS 마린 솔루션, 지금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당시만 하더라도 30% 넘게 수익권인 상황이다. 자, 그리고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제가 이 당시쯤 추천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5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더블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빼놓고 갈 수 없는 섹터죠. 또 하나의 섹터, 바로 이 양자 관련해서 엑스게이트를 가장 먼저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2연상 후에 정리했죠. 자, 그리고 제가 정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자, 그 다음날 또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금일 양자 관련주 다시 한번 잡아가겠다. 이번에는 KCS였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한가 마감, 엑스게이트, ICTK, KCS까지 양자로 3연타까지도 이렇게 먹었었죠. 자, 바로 제가 이 당시에 엑스게이트를 추천드렸고 2연상 후에 저희는 정리를 했고, 자, 그리고 후발주자였다라고 볼 수 있는 ICTK 역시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수익률, KCS 역시 후발주자로 크게 상승이 나줬습니다. 자, 이렇듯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이번 이 1기에서는 굉장히 성공리에 마감을 했죠. 제가 이번에 이 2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2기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진행을 하겠죠. 자, 아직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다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790-3032, 010-7790-3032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2기에서도 딱 300분간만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이고 300분이 넘어가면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물론 모든 분들과 함께하면 좋겠지만 제가 너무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 제 종목들 빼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딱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300분이 되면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이번 1기에서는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정말 이 수익으로 보여드렸죠. 자, 이번 이 2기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라면 또 한번 이 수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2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010-7790-3032, 010-7790-3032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2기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도 올 하반기에 먹을 종목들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결코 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가 이게 꿈이 아닙니다. 실현이 가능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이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이 정보들, 바로 이 돈이 되는 정보들을 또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